할렐루야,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22장 6절로 21절 끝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두 반응, 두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 마지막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중심을 두고 이 본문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와 거부하는 자, 이 두 가지의 상반된 반응과 그에 따른 전혀 다른 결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말씀을 왜곡하거나 무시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서 제외되는 모습입니다. 이 말씀은 모든 성도에게 지금 이 순간 어떤 반응을 할 것인가에 대한 물음을 묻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말씀 한 절 한 절씩 읽으면서 그 내용, 주의 음성과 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먼저 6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천사는 요한에게 계시가 신실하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속히 오리라는 선언을 반복하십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며 예수님은 스스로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 당신 자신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단락은 하나님의 말씀의 신뢰성과 또한 예수님의 재림의 확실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지키는 자는 단지 듣는 자가 아니라 이 말씀을 믿고 행함으로 반응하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아멘 입술로 떠드는 자가 아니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마음으로 믿어 이 말씀대로 삶의 변화의 역사를 일으키는 삶, 이 삶을 누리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반응을 가진 자는 생명나무에 나아갈 자격을 얻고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은혜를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성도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태도 속에서 말씀을 실천하고 깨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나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소망하고 있습니까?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소서 고백하며 주를 맞이할 마음을 가지고 있냐는 거예요. 이 마음이 있는 자는 꼭 반드시 하나님의 거룩한 진리의 말씀을 실천하고 이 말씀을 살아내려고 애쓰고 있는 자라는 거예요. 이 말씀에 깨어서 이 말씀을 실천해내는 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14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이 두 번째 본문에서는요, 말씀을 거절하거나 왜곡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반응의 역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을 거절하거나 왜곡하는 자에게는 저주의 반응과 결과가 이렇게 나타난다고 했는데요. 요한은 경배하려 하지만 천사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합니다.
예언의 말씀을 봉하지 말고 모든 이가 읽게 하며 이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자는 심판과 저주를 받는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정결하지 않은 자는 계속 불의하게 두며 회개의 기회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단락에서는 말씀의 절대성과 경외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왜곡하거나 임의로 해석하여 자기의 생각을 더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제외되며 심판이 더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결한 자와 불의한 자를 구별하신다는 이 사실은 회개와 거룩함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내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 보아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하며 거룩한 믿음의 삶을 유지하는데 우리가 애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힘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두려움과 겸손함으로 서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믿음의 삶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에 이르는 삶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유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의 삶이 더욱더 치열한 영적 전쟁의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더욱더 깨어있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이요, 주님의 거룩하심에 힘입어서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귀한 삶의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20절 21절의 말씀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네, 마지막으로 아멘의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성도의 멋지고 아름다운 아멘의 고백, 바른 반응의 확증과 은혜의 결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다시 한번 내가 진실로 진실로 속히 오겠다라고 재선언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요한은 이에 반응합니다. 어떻게 해요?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하며 적극적으로 간절함으로 주인님의 다시 오실 것을 반응하며 기대하며 아멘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마지막 구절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우리 주님의 주 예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원하는 축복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끝까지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요한의 고백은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기다리는 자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이 멋진 고백은 종말에 대한 막연한 공포가 아닌 구원과 영광을 소망하는 확신과 기쁨과 기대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 고백은 믿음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신앙인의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기준이 되는 고백인 거예요. 성도는 이 고백을 통하여서 매일의 삶을 더욱더 성결하게 다듬어가며 더욱더 은혜 안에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인도하심을 간절히 소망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참된 승리의 영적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오신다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약속을 믿사오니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경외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심은 두려움의 순간이 아니라 참된 소망과 기대와 기쁨의 순간임을 믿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입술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고백하는 멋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모습으로 오늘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사오며 사랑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